자, 이제 주제찾기 패턴 9번째 패턴이고요. 야, 지가 지 입으로 내 생각은 이렇대요. 주제문 아니야? 그죠? 지 생각이 이렇다니까. 그런데 여기 보세요. 요렇게 해갖고요. 주제를 포함할 수 있다라고 쓰세요. 포함할 수 있다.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예요. 반드시가 아닙니다. 꼭 주의하세요. I think, I believe. 이러한 표현들은 지가 지 입으로 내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주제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반드시는 아닙니다. 요거 좀 주의를 하고요. 자, 내가 생각하기에 지가 지 입으로 that 이하가 사실이래요. 물론 it is true that 이것만 보더라도 주제문이죠. 그죠? That 이하는 사실이다. 얘도 주제가 될 수 있지만 여기 빨간 거로 동그라미 치고요. 자, 노란 색깔 주제문 쓰고 갈게요. 자, 노란 색깔 칠하다 보니까 뭐가 보여요? 비교가 보이네요. 그죠? 자, 크고 강한 것이 훨씬 덜 위험하다. 작고 부드럽고 약한 것보다. 다 읽었네요. 자, 우리 logic tree 연습해 볼까? Logic tree. 자, A가 뭐예요? 요렇게 올라갈게요. 큰 거 보다 A 작은 것이 위험. 끝. 다 읽었죠? 그죠? Less A than B 쓰고 있잖아요. 아, logic tree 연습하려고. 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전부 다 뭐로 나가야 돼? 계속 이거로 나가야 돼요. 작은 것이 위험하다라는 얘기 계속 해야 됩니다. 자, 자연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만들었어요. Make가 5형식이면 원인이죠. 얘가 더 빨리 이렇게 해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결과고, 그죠? 자연이 작고 약한 것들이, 아, 미안해. 여기 잘못 썼네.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사역동사네요. 동사 원형 쓰죠. 더 빨리 번식하도록 만들었다. 무슨 얘기예요? 더 빨리 번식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작은 것이 위험하다라고 읽어야 돼요. 똑같은 말이야. 왜 그런데 왜 이렇게 더 빨리 번식한다라고 썼어요? 동어반복 회피 원칙. 우리가 연애 편지 쓸 때 생각하면 돼요. 나는 너를 사랑해. 그 다음에 또 나는 너를 사랑해 쓰나요? 지나가다가 꽃을 봤는데 그 꽃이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는지 이렇게 썼어요. 그건 무슨 말이야? 나는 너를 사랑해. 이 말이잖아요. 뭘 써도 그 말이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더 빨리 번식한다, 번식이 빠르다, 뭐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죠. 다 밑에 쓴 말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항상 사실인 건 아니다. 자, 부분 부정이죠. 부분 부정. 늘 그러한 것 또한 아니다라고 했어요. 늘 그러한 것 또한 아니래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늘 그러한 게 아니라면 이런 것도 있겠죠. 그죠? 그런데 올라가면 안 되니까 다시 A의 얘기를 해야 되니까 but이 무조건 나와야 돼요. But 나왔잖아, 여기. 그럼 위에 올라간 건 다 큰 것이에요. 밑엔 다 아래 거고. 이게 logic tree 기본이죠. 자, 볼게요. The ones, 것들이 있는데 더 빨리 그들이 죽는 것보다 더 빨리 번식하지 못하는 것들은 사라집니다. 이 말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그죠? 지금 이 문장은 작은 게 위험하다는 걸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런데 그들이 죽은 것보다 더 빨리 번식하지 못하면 사라집니다. 이 얘기하고 작은 것은 위험하다 하고는 다른 말이잖아. 그럼 올라갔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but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작은 것이 위험하다죠. How about? 어때? 작은 결점, 작은 고통, 작은 걱정, 작은 결정. 이렇게 읽는 게 아니야. 작은 것이 위험하다야. 또 쓰죠. little, 뭐 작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자, 근데 logic tree 뭐 잠깐 이제 연습하려고 잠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smic, cosmic 뭐예요? Cosmos 하면은 우주죠. 그러니까 cosmic 하면은 우주적인이죠. 그래서 화살표하고 엄청나게 큰이야. 엄청나게 큰. 놀랄 만큼 큰.
우주는 크잖아요. 자, ulcer가 큰 걱정으로부터 온 게 아니라 not A but B죠. 올라가죠. not 큰 거겠죠. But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무조건 작은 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작은 짜증으로부터 온 거다. 또 little. 큰 게 아니라 작은 거로부터 온 거다. 주제는 뭐야? 작은 것이 위험하다야. 자, 갑자기 큰 거 얘기하네요. 그쵸? 큰 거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돼, 안 돼? 안 되죠. 큰 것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올라가야겠죠. 그럼 뭘 기대해? 또 but 기대하면서 읽으면 돼요. But 나왔잖아. 그죠? 이게 독해야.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큰 위궤양은 위궤양, ulcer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큰 거예요. Ulcer라는 단어 몰라도 되잖아. 큰 것들이 사람을 죽일 수 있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but 떨어지면서 만약 그들이 죽이지 못한다면 그는 더 강하고 그들에게 더 좋을 것이다. 더 나아가게 된다. 그들을 향해서. 네가 나 못 죽이면 내가 죽여버린다. 이런 얘기잖아. 그죠? 알 필요 없죠? 무슨 뜻이야? 여기 밑줄 꺼놨어요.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시험 문제. 작은 것이 위험하다죠. 그지? 글은 이렇게 읽어야 돼. 계속 주제가, 그래서 주제를 찾는 행위가 중요한 거예요. 아, 밑에는 그 말하는 거야. 자, 한 사람이 파괴된다. 무엇에 의해서 파괴돼야 돼? 빨리 얘기해. By야. 작은 것이겠죠. 자, 여기 내가 형광펜 칠해 볼게요. 이거를 다 해석하고 있으면 미친놈이에요. 전부 다 뭐예요? 작은 것이죠. 됐죠? 이걸 모르면 단어 싸움으로 가야 돼요. 그죠? Duck nibbling이 뭐냐? 잔소리. 됐죠? Duck nibblings of nagging이 잔소리야. Small bill, 소액 청구서, 잘못 걸려온 전화, athlete's foot, 무좀이에요. 무좀. 무좀 알죠? 무좀 있는 사람. 오히려 더운 나라가 무좀이 없죠. 그죠? 슬리퍼 신고 다니니까, 그치? 다음에 뭐 화분, ragweed, 화분 알레르기, 보통의 감기, boredom, but 뭐예요? 권태로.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는 얘기야. 작은 거에 의해서 파괴된다. 무슨 말이에요? 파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위험하다라는 얘기죠. 또 little 쓰고 있어요. 자, 다음에 모든 것은 negative하다. 아주 작은 frustration, 좌절, 좌절.
아, 여기까지네. 미안합니다. 아이고, 복잡하다. 지우고 갈게요. 이러한 모든 것들은 negative 하고요. 그리고 아주 사소한 좌절, 그리고 어떤 사람도 그들보다 더 강하지 못합니다. 뭐 이렇게 써놨네요. 뭐 어떻게 써놓은 거야? 어떤 사람도 그들보다 더 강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negative한 것들 또는 작은 이렇게 이렇게 붙어갈게요. 알았죠? 이래야 해석이 되죠. 자, 뭐라고 해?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은 negative하고, negative 무슨 뜻이에요? 위험하고요. 이러한 것들은 뭐야? 작은 것들이고요. 그쵸? 아주 작은 좌절 같은 거고요. 자, 어떤 사람도 그들보다 더 강할 수 없다. 여기서, 자, 그래서 작은 것이 강하다 이러면 안 돼요. 주제는 뭐야? 위험하다야. 그래서 우리가 답을 쓸 때 됐죠? 작은 것이 더 강하다. 힘이잖아요. 이거 쓰면 절대 안 된다 이거야. 위험하다야. C번. 자, 아까 logic tree 거 갖고 보세요. 자, 조금 이렇게 하고 갈게요. 맨 마지막이 뭐야? 작은 것은 것이 더 강하다. 얘가 맨 마지막이잖아요. 얘가 이겨요? 얘가 이겨요? 1번이 이겨? 2번이 이겨? 항상 앞쪽이 이기는 거예요. 됐죠? 만약에 보기에 여기 있는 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쓰고 주제가 뭐야? 아, 무조건 앞이 이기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방향이 결정되면 무조건 앞이 이기는 거야. 지금 방향이 이게 A 방향으로 이렇게 결정이 됐잖아요. 그럼 무조건 앞이 이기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참고로 해주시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 화목의 logic tree 하면서 계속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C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